어, 이제 본격적으로 좀 하고자 하는 거는 세검정 구파발 터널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우리 건설교통국장께서 답변을 해주셨는데 지속적으로 구청에서도 민원 제기를 하고 하, 있다는데 가능하면 민하고 관이 지금 그쪽 지역 서부지역 부암동 평창동 주민들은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모임만 가더라도 소모임 가더라도 어, 저뿐만 아니라 우리 다른 의원님들 다 들으시겠지만 지금 이 터널 문제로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어, 주민들이 모일 때 뭐 우리 건설교통국장님이나 뭐 연락 받으시면 구청장이 못 오시더라도 구에서도 좀 나와서 현장에 나오셔서 좀 더 어, 적극적으로 좀 대처하는 모습이 안 보인다.
예, 예, 예,
종로구는 도대체 구민들은 움직이는데 종로구청은 뭐 하느냐는 얘기를 많이 하셔요.
예. 종로구는 이미 우리는 시청에 반대 의견을 전달을 하였고 공무원들이 나가서 데모하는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데모하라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일단 우리 지금 구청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반대한다는 입장을 서울시에 이미 다 전달된 상황이고 기회 있을 때마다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좀 더 저 은평구는 구청장이 중심으로 해서 또 계속 추진을 해달라고, 예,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구청장님하고 주민들이 원팀이 돼서 이 부분을 어, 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요.
예. 아, 그건 당연하겠죠. 예, 예, 예.
또 답변해 보면 그 간선도를 이용해서 중구로 가고 성북구로 가고 또 용산으로 가게 한다는데 어떻게 여기를 이용 않고 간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의 답변은 아닌 것 같고요.
어, 어,
그거 이제 지금 해석하는 나름인데 조금 그 이제 일단은 저희가 강력하게 그 안 못한다, 반대한다는 의견에 이제 서울시에 제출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저희가 그 지금 이야기하는 건 좀 빠를 수도 있지만 한번 좀 그 검토 중에 있는 게 만약에 못 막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울시에 강행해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뭐 지금 성북도 터널까지 뚫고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는데, 예, 저희가 좀 생각하고 있는 건 좀 뭐 성북터널은 어차피 뭐 하면은 하는 건데 이쪽 출구를, 출구를 그 적어도 경복궁역 이남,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쪽엔 사실 저희는 지금 경복궁역 이남에서 저희 관내에는 출구 나올 데가 없습니다.
네, 평창터널도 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좀 남쪽으로 나와서 그 뭐 저 옛날 서부역 근처가 됐던 그 이 서울시청 저쪽 언저리가 됐던 그쪽으로 나오면 되려 그 중간에 세검정 쪽에서는 터널으로 유입하고, 그 다음에 저쪽 그 출구 만약에 이게 뭐 저쪽 시청 언저리 쪽에서 저쪽 서쪽에서 된다 그러면 그쪽에서 들어왔다가 터널은 쭉 빠져나갔는데 부암동 세검정 쪽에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출구도 갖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서 맥히는 걸 우리의 그 평창동, 세검정, 부암동의 교통난도 일정 부분 해소하면서 저쪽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느냐는 것을 어 오늘 이제 의회에서 얘기했길래 이게 공개적으로 돼버렸는데 저희가 하여튼 그 끝까지 반대를 하면서도 같이 조금 연구 중에 있다.
그렇습니다. 예. 음.
연구 중에 있는 부분이 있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천십 년도에도 이 부분이 한번 민자로 결정이 났었습니다.
예. 예.
그때 우리 주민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시장실 찾아가고 반대하고 하면서 이게 보류가 됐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오세훈 시장이 어, 보궐선거로 다시 시장이 되면서 이게 추진되고 있는 사업인데 그때 그, 그때 그 구청장님 말씀대로, 예, 구청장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리 주민들 제가 도 제안을 한 게 터널을 이순신 장군 동상 앞으로 좀 빼라.
예. 저희는 기본적으로 그 반대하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쪽으로 좀 빼지면 좀 수월하지 않겠느냐는 그런 제안도 했는데, 예, 예, 그 부분을 좀, 예, 예.
예, 뭐 의원님도 그런 의견 갖고 계셨다니까 하여튼 저희가 주민들의 불편이 없도록 일단은 터널이 거기 뚫리면 저희가 불편하니까 그런 부분을 뭐 못하게 최대한 저지하도록 노력을 하면서 뭐 추진하가 뭐 저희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예. 구청장님 이렇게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계시니까 우리 주민들도 좀 마음이 놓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어, 그런다고 또 여기 대책으로 지금 저, 저 버스 전용 차선을 저희 지역에다가 지금 넣어놨어요, 답변에.
그거는 조금 지금 이 잘못 좀 그 저희가 답변해서 예, 조금 현실성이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예, 우리, 예, 우리 청장님도 부암동 사시지만 거기에 버스 전용 차선이 들어오면 나머지 차 가지고 다니는 분 나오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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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어 다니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답변을 하실 때 좀 더 정확하게 좀 해주시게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무튼 이 세검정 구파발 터널은 우리 구청도 절대 반대, 그리고 우리 의회에서도 반대, 주민들도 반대하는 사업으로 우리 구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이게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한번 같이 노력해 주시죠.
예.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